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Vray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Global Illumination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측에 잠깐 정리해 둔 것을 보면요. Global Illumination 지아이, 지아이라고 약으로 사용합니다. Vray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으로 지아이를 설정하는 부분이다. 지아이란 현실 세계의 빛에서 보여지는 자연 현상을 말하며 조명에서 빛이 방출되고 그 방출된 빛이 object의 표면에 부딪히고 그 object가 지니고 있는 표면의 색을 머금고 bounce, 이걸 튕겨나간다 얘기합니다. bounce 되거나 흡수되며 그 빛은 힘을 조금씩 잊어버리게 된다. 이걸 감쇠 또는 감소라고 얘기합니다. 또 그렇게 bounce된 빛은 다른 object에다 조금 전 머금, 머금었던 색을 다른 object에 뿌려주고 그 object에서 다시 흡수 반사되는 현상을 반복하여 빛이 장면 내에서 넓게 퍼져나가게 된다. 이렇게 bounce를 반복하면서 자연스러운 빛의 퍼짐이, 퍼짐이 일어나게 되며 이런 반복적인 현상으로 인해 구석구석까지 밝아지게, 밝아지게 되는 것이며 이런 현상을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지아이다. Bounce를 반복하면서 빛은 서서히 소멸해가며 어느 순간 그 빛은 완전하게 소멸하게 된다. 이런 현상을 제어할 수 있는 옵션이 Indirect Illumination이다. 여기서 얘기하는 Indirect, Indirect Illumination이라는 것은 바로 지아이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자, 이거 상당히 복잡한 개념인데요. 자, 장면이 이렇게 있고요. 천장에 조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천장에 부착된 조명으로부터 빛이 방출됩니다. 자, 빛이 이렇게 방출되고요. 방출된 빛은 다른 object로 이렇게 빛이 튕겨나가게 되죠. 이걸 반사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이 반사된 빛은 다시 다른 object로 빛을 튕겨나가게 됩니다. 다시 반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반사. 다시 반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이때 어, 이 지아이라는 부분의 옵션을 보면은 Primary Rays와 Secondary Rays라는 두 가지 부분이 있는데요. 일종의 이거는 렌더링을 하기 위한, 렌더링을 계산하기 위한 어, 프로그, 어, 엔진이라고 흔히들 얘기합니다. 렌더링 엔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렌더링 엔진 또는 렌진, 렌더링 프로그램 또는 렌더링 알고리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렌더링 엔진의 역할이 바로 장면에서 조명에 의해서 방출된 빛이 다른 object에 전달되고 또 다른 object에 전달되고 또 다른 object에 전달되고 발생, 어, 전, 이렇게 발생되는 여러 가지 현상을 계산하는 게 바로 렌더링 엔진에서 하는 역할입니다. 렌더링 엔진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엠이라는 게 있고요. 비에프라는 게 있고요. 엘씨라는 게 있고요. 피엠이라는 게 있습니다. Vray에서, 아, 스케치업 Vray에서는 피엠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건 맥스 Vray에서는 아주 전통적으로 사용됐던 방식이고요. 아이엠을 irradiance map이라고 합니다. Irradiance map이라고 하고요. 비에프, 비에프를 brute force라고 얘기합니다. 자, 판서 프로그램이 자꾸 문제가 생겨가지고 충돌이 자꾸 일어나네요. 이걸 어, Windows 업데이트를 실행했더니 이상한 현상이 자꾸 발생합니다. 자, brute map이라고 얘기하고요. 엘씨를 light cache라고 얘기하고요. Light, L I G H T E, light cache 이렇게 얘기하고요. 피엠을 photon map이라고 합니다. 이 photon map 방식은 스케치업 Vray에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보면요. 빛이 방출돼서 다른 object로 튕겨나가게 됩니다. 자, 이, 이까지 첫 번째 빛이 어떤 특정한 물체에 닿아서 다른 object로 튕겨나가게 됩니다. 요 빛을 primary라고 합니다. Primary ray 또는 primary engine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 반사된 빛은 이렇게 첫 번째로 반사된 빛은 다시 다른 object로 이렇게 튕겨나가게 됩니다. 이때 이 두 번째를 secondary ray라고 합니다.
Secondary ray 또는 secondary engine. 즉 이 말은 primary라는 부분은, primary engine이라는 거는 첫 번째까지의 반사를 계산하는 거고요. Primary라는 거는 첫 번째 반사까지의 계산을 수행하는 것, 계산을 수행하는 거고요. Secondary, secondary는 두 번째 이후, 두 번째 이후의 반사, 반사를 계산하는 것, 이걸 secondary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잘 보셔야 될 게 첫 번째 부딪히고 다른 object로 빛을 튕겨나가게 됩니다. 이까지가 바로 primary에서 담당하는 거고요. 첫 번째로 반사된 빛이 다시 다른 object로 빛을 전달하게 되죠. 바로 이 부분이 secondary ray에서 담당하는 건데, 두 번째 이후의 반사는 무수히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무수히 장면에서 무수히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이후의 반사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용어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걸 primary에서 담당하는 거고요. 자, 빛이 튕겨나간다. 이때 이걸 튕겨나간다라는 말을 튕긴다, 뭐 이걸 bounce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농구에서 농구공을 바닥에 농구 선수들이 튕기죠. 튕기죠. 그걸 뭐라고 합니까? bounce 한다 얘기하죠. Bounce 한다. 농구공을 튕겨서 다른 사람에 전달해 준다, 뭐 이런 개념으로 bounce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bounce 될 때의 역할이 중요한 겁니다. 이 바닥 부분의 색상이 붉은색이고요. 조명 색상이, 라이트의 색상이 흰색일 경우, 그리고 벽체, 벽체의 색상도 흰색이다. 벽과 천장의 흰 색상, 벽과 천정 색상은 화이트고 바닥 색상은 붉은색, 레드색, 레드 색상이다. 그럴 때 어, 빛이 바닥에 닿아서 튕겨나가죠. 튕겨나갈 때 바닥에 가지고 있는 이 색상, 붉은색을 그대로 빛이 머금고 다른 오브젝트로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벽은 바닥에 가지고 있는 붉은색 색을, 붉은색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던 이 화이트 색상, 즉 벽의 화이트와 바닥으로부터, 바닥으로부터 반사된 붉은색이 두 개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즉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렌딩이라고 하죠. 흔히 우리가 블렌딩이 일어난다, 블렌딩이 일어난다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명으로부터 방출된 빛이 어떤 특정 물체에 부딪혀서 그 특정 물체가 가지고 있는 색상이나 질감을 그대로 머금고 다른 오브젝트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 이유 때문에 바로 블렌딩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bounding, 어, 바운, 바운스된 이 빛은 다시 다른 오브젝트로 전달되고요. 또 다시 다른 오브젝트로 전달되고, 그럼 천장에 있던 어떤 또 다른 색상이 있다면 그 색상과 또 다시 혼합이 되는 거고요. 또 혼합된 빛은 또 다른 오브젝트로 전달되고, 또 전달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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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과정들이 이 장면 내에서 무수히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빛이 이렇게 퍼지게 된다는 말은 바로 이렇게 장면 내에서 어떤 특정 물체가 가지고 있는 색상이 계속적으로 그 색을 머금고 이 내부에서 계속적으로 수없이 빛의 난반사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결국 장면 내 전체에 빛이 퍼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가시면요. Primary Rays, 빛이 방출되고 그 빛이 오브젝트 표면에 맞아 닿은 뒤, 맞아, 맞은 다음에 닿은 뒤 일부는 흡수되고 일부는 투과되고 일부는 바운스 된다. 즉 이거는 바로 빛에 대한 속성을 의미하는 건데요. 어, 물질을, 어, 물질의 특성상 기본적으로 반사라는 개념, 개념도 있고요. 굴절이라는 개념도 있고 투과라는 개념, 뭐 이건 비슷한 말이죠. 그 다음에 회절이라는 개념, 그 다음에 반사, 굴절, 회절, 뭐 흡수, 이것도 다 뭐 이런 개념과 비슷한데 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어떤 재질의 물리적 특성이죠. 자, 반사는 빛을 튕겨나가는 거고요. 그렇죠? 튕겨내버리는 거고, 굴절은 빛을 통과시키는 겁니다. 물질이 이렇게 있으면은 물질 표면에서 부딪힌 다음에 이렇게 튕기, 바, 바로 튕겨내버리죠. 이게 뭡니까? 반사죠. 그럼 굴절은, 굴절이라는 거는 이 내부에서 빛이 이렇게 통과하는 겁니다. 통과를 해서 어, 입사각하고, 빛이 입사되는 입사각하고 반사되는 반사각 또는 어, 투과각 각이 다른 것, 이렇게 각도가 이게 십오 도라고 한다면은 이게 뭐 한 삼십 도다. 이렇게 꺾, 꺾여버리죠. 빛이 빛이 물질을 통과하면서 꺾여버리는 현상, 바로 이게 뭡니까? 굴절률이죠. 굴절률. 어, 굴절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빛이 어, 또다시 이 내부에서 굴절이 되고 또다시 빛이 이렇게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투과입니다. 투과. 그럼 흡수라는 거는 물질이 내, 내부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 표면에서 빛을 약간 흡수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걸 흡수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반사도 반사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반사율. 어, 반사율. 재질의 반사율이라고 얘기하는데, 재질의 반사율이 구십, 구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조명이 강도가 백이라고 했을 때, 조명 강도가 백 칸델라라고 했을 때 반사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거는 구십 칸델라는 빛을 반사를 시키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굴절을 하거나 흡수가 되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아, 이건 중요합니다. 빛이 방출되면 그 빛이 오브젝트 표면에 맞아 일부는 흡수되고 일부는 투과되고 일부는 바운스 된다. 즉 바운스 된다는 얘기는 이 오브젝트에 가지고 있는 어떤 색상 또는 질감 이런 것들을 머금고 다른 오브젝트로 전달한다. 그런 개념입니다. 이때 바운스 되는 첫 번째 빛이 primary다. 스케치업 Vray에서는 아이엠, 줄여서 아이엠이고요. Irradiance Map이라고 합니다. 비에프, Vertex, 그 다음에 엘씨, Light Cache를 사용할 수 있다. Secondary, bounce되는 두 번째 이후 빛을 뜻하며 primary보다 조금 낮게 설정하는 것이 좋으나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primary와 같은 값을 사용하기도 한다. 자, 원래는 어, 요거죠.
자, 이게 빛이 튕겨서 요까지 prime, 피엠이죠. Primary죠. 그럼 두 번째 이후에 일어나는 반사, 이 부분이 어, secondary ray인데요. 원래 이 강도가 백이라고 했을 때 이게 구십이고요. 팔십이다. 그 다음에 칠십이다. 육십이다. 오십이다. 이런 식으로 어, 거리가 빛의 세기는 거리의 제곱에 비례해서 줄어들게 된다. 빛의 강도가 줄어들게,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번째 이후에 일어나는 어, 반사는 원래 첫 번째 일어나는 반사의 빛의 세기보다 줄어들어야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래 자연스럽게 일어나는데, 문제는 어, 값을 낮추게 되면은 렌, 이 시뮬레이션 하는 시간도 늘어나고요. 렌더링 시간도 약간 늘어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primary와 secondary의 강도를 그냥 일 대 일로 맞춰버리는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줄여야 되는 게 맞는데 어, 시간상 그냥 일 대 일로 한다. 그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은요, 이 숨겨진 옵션인데 역시 요걸 클릭하면은 어, 고급, 고급, 고급 기능이죠. 고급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시간이 이 전체적인 개념을 설명하는데 조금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 시간까지 하겠습니다.